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에스티피코인인데요. 우선 에스티피코인 같은 경우에 최근에 리브랜딩이 되면서 이름이 에이더블유이로 바뀌었습니다. 지금 에이더블유이 같은 경우에 계속해서 좀 하락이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이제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상당히 좀 심리적으로 많이 흔들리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최근에 하락으로 인해서 고점에 계속해서 물려 계신 분들 연락을 많이 주고 계신데요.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선 오늘 VIP 세력 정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텐데, 사실 이제 코인이라는 게 정말 별거 없는 게 차트를 백날 봐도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결국에는 세력에 따라서 펌핑이 나온다라는 건데, 지금 에스티피코인 같은 경우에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시세가 나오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정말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말씀드리면서 세력들 거래하는 매뉴얼, 포트폴리오 일정 전부 다 공유해드리면서 이때 정보 받고 수익 보신 분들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지금 에스티피코인 보시게 되면 오늘 거래대금 13억 정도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결국에는 이제 100원 가격 깨지자마자 다시 한번 이제 물량 쓸어 담고 펌핑 준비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 정보를 좀 빠르게 확인을 해봤는데 같은 자리에서 최소 10배 이상 수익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투자자분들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고 본전에서만 탈출하지 마시고 수익을 좀 제대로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이 정보 자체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7292-8020 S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해당 정보 무료 발송 도와드리고 있고요. 나중에 이거 급등 나오고 나서 늦게 어떻게 해야 되나 문자 주시기보다는 제가 지금 드리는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이제 불안하고 답답한 마음이 좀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료 마지막 페이지 보시게 됐을 때 세력들 펌핑하는 시간대와 가격대, 매수 매도가 전부 나와 있고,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어떠한 흐름을 만들어 갈 건지 VIP 세력 정보 제가 무료로 발송 도와드리고 있고요. 정확한 일시와 소수점짜리 가격까지 나와 있습니다. 실제로 이 자료를 두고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저도 이 자료를 손에 넣기까지 굉장히 어려웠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위해서 세력들 목표가 제가 한 분씩 공유해 드릴 텐데, 이걸 돈 받고 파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더 이상 피해를 막기 위해서 저한테 신청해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코인 세력 시나리오 목표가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일절 금전 요구 절대로 하지 않고요. 신청 방법 010-7292-8020 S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답변으로 해당 정보 바로 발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좀 급하게 만들어서 두서없이 말을 했지만 연락 주시면 제가 과감하게 세력 정보 다 전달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차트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 자료 딱 이거 하나 보시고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한테 5초만 시간 내서 받아보시면 절대로 후회 없으실 거고요. 지금 연락 주시면 바로 해당 정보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